누가 이 사람을 흉악범이라 하겠어요?
청송교도소.
청송교도소에서 성지가 돼버렸어요. 저는 요거 하나 보여주고 싶어요. 글자 모르는 사람 없으니까. 요게 우리 목사님이 이천십구 년도 하늘나라로 가시려다가 돌아오면서 고백한 간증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노래가 나왔습니다.
음.
어, 오늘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이 나왔잖아요. 그 우리가 하나님 없을 때는 감찰을 받아야 돼요.
음.
짐승처럼 살 때 감찰하시는 하나님 없으면 완전 야만인이 돼요.
음. 음. 아멘.
우리 준현이 형제가 하나님이 없을 때 감옥을 스물일곱 번 갔다는, 그때 감찰하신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언제 필요한가 하면 사람이 되지 못했을 때는 감찰하신 하나님이 있어야 돼요.
음. 아.
있어야 사람 구실할 수 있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아.
아멘.
근데 오늘 어, 하갈 말이 나왔잖아요. 아들을 낳았는데 이스마엘이라 했다.
아.
근데 성경에 이스마엘이 있고 이스라엘이 있어요.
아.
이스마엘은 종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황태자예요.
아. 아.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의 차이가 뭔가?
음.
하나는 종의 아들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음. 아.
자유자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팔자 시간 문제가 아니고 사람 팔자 하나님 말씀 문제인 거라.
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사람이 되고 하나님 말씀 빠지면 짐승이 되는 거예요.
아멘.
왜 그런 거 하니까 여섯째 날에 짐승을 짓고 난 다음에 사람을 지었어요.
음.
여섯째 날에. 그러니까 사람하고 짐승하고 지은 날이 같이 여섯째 날이라.
음.
근데 짐승을 짓고 난 다음에 사람을 지었으니까 그 사람을 짓고 난 다음에 이래 되는 날에 거룩한 안식을 주신 거라. 그러니까 짐승의 시간이 지나서 사람이 돼야 안식이 오는 거라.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를 음, 사람 되게 하실 때 우리는 안식이 오죠.
음.
아멘.
아까 한준 장로님이 궁창이란 말을 했는데 아까 또 숨통이란 말도 했죠.
아멘.
왜 궁창이란 말 하냐면 바다와 육지를 갈랐다는 그 말이 아니고 위에 물과 아래 물을 나뉘게 했다.
아.
그 사이가 궁창이에요.
아.
쉽게 말해서 위에 물과 아래 물을 나눴을 때 공간이 생기잖아.
아.
다른 말 그게 숨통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위에 물은 뭔가 물질적인 위의 공간이 아니고 위의 물은 천사들이에요.
아.
판단하고 정죄하고 감찰하는 천사의 임무는 감찰의 임무예요.
아.
종이니까.
아.
그러니까 위에 물과 아래 물을 나눠, 밑에 물은 생명의 물이고 천사의, 천사와 다른 것이 섞여버리면 숨을 못 쉬어, 사람이.
아. 음.
짐승 아니면은 뭐 이상한 그 돼버리죠. 그래서 위에 물과 아래 물을 나뉘었을 때 궁창이 생겼다. 그래서 그 궁창은 새들이 나르게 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러면 나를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 이 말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물과 물이 나뉘었으니까. 그러면 물과 물이 나뉘었는 그 공간에 숨을 쉴 수 있다는 거예요. 코로 기식하는 사람이 물속에 잠겨 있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물과 물로 나뉘어야 그 안에 숨을 쉴 수가 있다. 우리 교회가 궁창이 된 이유가 선악과가 빠진 한 분으로 인해서, 선악과가 도말된 한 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궁창이 생긴 거라.
음.
그러니까 선악의 홍수가 그치어버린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숨을 쉬게 된 거라.
아멘. 어. 아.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다른 말로 하면 타락한 천사, 위치를 이탈한 천사가 그쳐버린 사람, 떠나간 사람이 우리 앞에 있으니까 숨을 쉴 수가 있게 된 거라.
음.
아멘.
그 한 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안식하게 됐어요.
아멘.
그래서 궁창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된 거라.
어.
그러면 이 궁창이란 말은 모든 사람이 선악과 홍수 속에 빠져 있는데 그 사람들을 건질 수 있는 거는 궁창이 있는 사람이 가야, 호흡할 수 있는 사람이 가야 그 사람이 숨을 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아멘.
오늘 말로 하면 명동자매가 상숙자매를 만났으니까 상숙자매가 숨을 쉴 수 있고 교통이 돼갖고 이걸 끌, 이끌려온 거예요.
아. 아.
아멘.
아멘.
결국은 이거 현장, 현장이 그대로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어떤 의도를 갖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궁창을 만나서 살아났기 때문에
아멘. 아. 어. 어.
아멘.
또 다른 사람에게 궁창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공창. 아멘. 어.
그럼 궁창이 다른 말이 아니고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거, 그게 안식이에요.
음. 숨. 음. 계란.
안식.
계란, 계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허우적거리고 세상에서 판단받고 차별받고 원 저주받다가 가장 좋은 모델이 이 준영이잖아요.
음. 아멘.
태어나자마자 아버지인데 저주받고 아버지인데 두드려 맞고 아버지인데 버림받고 했던 그 완전 홍수 속에, 선악과 홍수 속에 찌들려 살다가 십 년 전에 우리 교회를 만나서 이 교회 안에서 숨을 쉴 수 있게 돼가지고 사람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너무나 좋죠. 오늘 그 우연히 전화를 했다가 전화로 통화로 준영이가 아버지를 바꿔주는 바람에 아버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아, 아,
팔십육 세?
아, 팔십육.
근데 통화를 하면서 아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멈추다 그래가지고 전화로 아버님 이렇게 사랑스러운 준영이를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니까 아버님이 먹먹해가지고 말로 못 하시는 거야. 뭐라고요? <laughs> 자기 아들을 자기가 저주하고 버렸던 아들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아들로 자기 앞에 있으니까 지금 어, 어리벙벙한 거예요. 근데 또 정인이 준영이를 증거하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아들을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니까 만나서 자리 한번 만들자 이거예요.
아, 아멘.
아,
보고 싶다 이거예요.
아멘.
결국 뭔가 그 아버님도 이제 궁창을 만나는 거예요.
음,
음,
아멘.
선악과가 없는 생명으로.
아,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다가 이스마엘은 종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은 자유자의 아들이에요.
음, 아, 아멘.
근데 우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사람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는 땡 잡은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잔치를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다 율법의 종살이 했던 사람들인데 찌들려 찌들려 살았던 사람인데 심지어 저는 신유원사를 받아가지고 병 고치면서 돌아다니면서 온갖 생활을 다 해도 참 자유가 없었어요.
음,
아,
참 안식이 없었다고요.
아,
그런데 목사님을 만난 다음에 참 안식이 오기 시작했어요.
음, 아,
아멘.
능력은 행하지 않는데 참 안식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 아멘.
그 후로부터 아, 내가 사탄에게 속았구나.
아,
정말 속았구나.
음,
그래서 목사님을 통해서 이 복음을 딱 사람 복음을 딱 받고 나니까 내 안에 천사가 되고 싶어 했던 그 어떤 능력을 추구하던 것이 점점 점점 힘을 잃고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음, 할렐루야.
아멘. 아,
그게 성경에 나오는 말 인자라는 말이에요.
아, 인자.
Son of man, 사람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아,
음,
사람의 자리로 가면은 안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람으로 지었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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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지은 자리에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아멘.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이천십구 년도에 정말 사투를 벌이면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유-, 유언까지 유서까지 다 써놨어요.
그러다가 다시금 회복이 되셔서 우리에게 전하신 말씀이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올 수 없는 예수, 꼼짝달싹할 수 없는 그 예수의 운명이 우리 운명이다.
음. 아멘.
그러면서 말씀을 선포하는데 우리 모든 형제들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음. 아, 아멘.
아멘.
왜? 그전에는 그래도 능력의 예수를 조금은 꼬불치고 있었어요.
아.
저도 마찬가지고.
<laughs> 꼬물, 꼬, 꼬물치가 있었나?
그랬는데 능력의 예수는 떠나가고
당신도 꼬물치 있으세요?
난 능력이 없습니다.
없으세요?
생명의 예수를 우리가 영접하게 된 거예요.
아,
꼬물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유하게 된 거죠.
아,
아멘.
그래서 오늘 감찰하는 하나님이 왜 필요한가? 사람 되기 전에는 너무너무 필요해요.
아멘.
사람 되기 전에는 감찰하시는 하나님 없으면 짐승하고 똑같아져 버려요.
아멘.
안 되고. 그래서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잘 보존해서 이끌어와서 자유자의 아들로, 생명의 아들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하는 이 자리로 우리를 옮길 때까지는 감찰하시는 하나님 필요하신 거예요.
음,
저도 그 과정을 수없이 겪었거든요.
아멘.
그런데 그 과정을 이끌어와서 우리를 이제는 감찰이 필요 없는
음,
아멘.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가 되고 신랑과 신부가 하나 된 그 자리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음,
아멘.
음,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월요일 날 청송에 오면 왜 자유로우냐?
음,
다 자유하는 아들들의 생명을 갖고 잔치를 하거든.
아멘.
제가 아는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 이 청송 오고 싶어 하는 사람 뭐 많습니다. 근데 왜 오고 싶은가? 꿈이 없고 모조품이 아닌 음. 있는 그대로 자유로운 생명이 터져나오니까 음. 이걸 제가 곳곳에 공급을 한다고요. 그러면 뭐 별난 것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있는 그대로 말하잖아요. 음. 이것이 모든 사람이 즐거워하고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새로운 상속자매도 참 너무 귀한데
아멘.
어, 아마 이야기하면 뭐 좀 통할 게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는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하나님을 만나야
아멘.
신적인 하나님이 아니고 천사가 섞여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인자로 오신 하나님, 말씀이 육체가 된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는 모든 것이 자유자가 됩니다.
음. 아멘.
음,
아멘.
왜? 그리스도 예수 안에 포함되게 되거든요.
음,
그 자리에서 우리 모두를 시원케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그런 분을 만나서 우리 인생이 수지 맞았어요.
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루하루를 예수님 찬양, 곧 우리 자신이 예수 안에 포함되어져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 찬양하면서 또 우리 함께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